안녕하세요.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. 저희가 요즘 한참 여름 원피스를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. 이제 7월이, 내일부터 이제 7월인데요. 7월부터는 여름 신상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. 나올 만한 제품은 이제 거의 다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긴팔, 가을 신상이 쏟아질 예정입니다. 여름 제품 업데이트가 거의 끝났으니까요. 사실 분들은 이제 사셔도 됩니다. 저희 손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. 좀 살려 그러면 또 신상 올라오고, 뭐 좀 살려 그러면 신상 올라오니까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. 이제 사셔도 됩니다. 이제 거의 올라올 제품이 여름 제품 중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네오플랜 소재나 이런 긴팔 7부 이상의 그런 긴팔 소매들이 많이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에요. 근데 지금 날이 지금 장마철이고 해서 제가 좀 쉬고 있습니다. 좀 세일도 좀 하고 있고요. 결과 세일 제품도 많이 빠지고 없습니다. 세일 제품 좀 눈여겨보고 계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빨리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없습니다. 이제 많이 빠졌어요. 네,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 역시 너무 예쁜 플리츠 원피스입니다. 한여름에 입기 딱 좋은 반팔 소매라서요. 약간 캡 소매보다는 많이 길어요. 거의 반팔에 가까운 캡 소매라서요. 이거 그냥 한여름에 하나만 딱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런 세로주름 원피스가 핏감 자체는 루즈핏이 아니에요. 이렇게 좀 약간 슬림하게 몸매가 드러나는 핏이지만 좋은 거는 이제 이렇게 늘어나는 거. 우리 99, 100 사이즈 엄마들 다 입으실 수 있긴 있어요. 단 몸매가 드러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5, 66, 66 사이즈이신 분들 입으면 제일 이쁠 것 같고요. 44, 55이신 분들은 좀 너무 말라 보일 수 있으니까 66 사이즈 글래머이신 분들이 입으면은 너무 예쁜 세로주름의 원피스입니다. 요 컬러는 민트 컬러인데요. 이렇게 오렌지색과 네이비색의 배색이 되어 있어요. 이 구름은 당연히 흰색 구름이고요. 요 컬러는 민트 컬러고요. 이 오렌지 배색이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이거 사람 너무 귀여운 나염이에요. 사람 나염과 이 구름, 별, 이렇게 별 나염, 구름 너무 귀여운 나염입니다. 컬러감과 프린팅이 너무 세련된 디자인이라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요. 그리고 가을 신상은 아니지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숄 가디건이 있어서 그거를 같이 한번 입혀볼게요. 좀 오랜 기간 판매하긴 했는데 역시 스테디셀러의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손님들이 계속 찾으시는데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그리고 컬러감도 굉장히 특이한 그런 숄 가디건이 있어서 이 위에다가 파격적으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제가 파격적인 코디를 해보았는데요. 제가 이렇게 그린 컬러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린 컬러가 의외로 정말 잘 팔려요. 블랙, 와인, 그린 지금 이렇게 세 컬러가 있거든요. 근데 와, 요 그린 컬러가요. 그리고 요 그린이요, 되게 밝은 그린이에요. 어두운 그린 아니에요. 진녹색 아니에요. 되게 초록, 완전 초록초록, 초록보다 더 연해요. 연두, 좀 진한 연두, 연두와 초록의 중간 정도. 숄 컬러도 거의 비슷하고요. 이렇게 이런 숄 카라가 완전히 붙어 있습니다. 이거 못 떼요. 완전히 이렇게 밖에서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볼륨이 확 잡히는, 저 이거 진짜 말도 못하게 베스트셀러 제품인데, 그리고 이렇게 포켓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주름이 정말 엄청 짱짱합니다. 그리고 원단도 되게 아우터답게 되게 톰톰해요. 그리고 요 볼륨이 엄청 폭신폭신하게 잡힙니다. 슬리브도 너무 예쁘고요. 요 안에 원피스가 기장이 한 113cm 정도 되거든요. 요 가디건이 110cm 정도, 굉장히 긴 기장이에요. 가디건이 한 110cm 정도 기장됩니다. 너무너무 우아하고요. 와인 블랙까지 세 컬러가 있는데 이 초록색이 은근히 잘 팔려요. 그 와인과 블랙에, 물론 제일 잘 팔리는 컬러는 블랙이에요, 무조건. 근데 와, 요 초록색이 정말 의외로 엄청 잘 팔립니다. 그래서 요 민트와도 괜찮게 잘 어울리고, 근데 가디건도 길기 때문에 안에 원피스가 다 가려져요. 너무 아깝죠? 아마 늦봄이나 초가을에 입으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가디건과 같이 해서 입으시면 됩니다. 포켓도 되어 있어요. 엄청 고급입니다. 그리고 소매도 딱 길고요. 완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요. 실물이 훨씬 더 예쁜 볼륨 숄카라 가디건입니다. 원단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제가 이거 10만원에 판매하는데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. 와인이랑 블랙 컬러는 사진이 많아요.
그래서 제가 일부러 너무 예쁜 신선한 컬러의 그린 컬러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실물은 더 예쁘고요. 입으면 더 예쁩니다. 감사합니다.
자네도 이거를 해. 얘부터 해주고.
네, 예.
와사비 좀 더 주세요, 저희. 이거는 뭐지?
뭐가?
얘?
이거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?
아, 도미 아니야, 이거?
음.
얘가 도미 아니야?
280만 가구만 현금으로 주고 나머지는 다 저거로 준다며.
카드, 포인트.
카드 포인트가 상품권이야.
신용, 둘 중에 아무거나.
어제부터 준 사람들은 어제부터 받았더라. 혼자 사는 노인네들.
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혼자 사는 노인네?
아니지. 너는 저 30만 원씩 나라에서 안 받잖아. 그러니까 안 되지. 해당이 안 되지. 어머나 이거. 응, 이거 먹어도 되는구나.
먹어, 뭐.
응, 아니 하나씩 먹으라고 숫자 맞춰서 나오네. 시키지.
뭐?
안 되나? 요거. 응.
아니야, 이 정도면 됐어.
됐어? 어. 아우 매워.
고마워.
아우 속 쏜다 야.
그냥 먹어도 되나?
아우 더러워. 진했나 봐.
아이고, 아이고.
요즘도 장사돼?
응.
응.
이제 회복했지?
이제 다 풀린 거야?
응, 응.
완전히? 음.
나 지금 소고기 먹은 거야?
응?
소금?
소고기?
왜?
이게 소고기야?
고기가 여기 어디야? 참치 아니야?
아, 그랬나?
왜?
내가 뭘 먹은 건지 몰라.
참치지.
뭐를?
세 개, 보호가 세 개야.
응,
이게 뭐야?
모밀 국수지?
근데 여름이라 나 아직 날씨가 추운데. 이거 시켜 먹어보자.
응, 응.
그냥 먹어야지 뭐. 이거 넣어 먹어.
어, 똑같은 거야.
응. 아, 나는 좀 따뜻하게 먹고 싶거든.
응.